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을 늘 교회같이 반석에 든든히 세워주길 원합니다. 오늘은 가정교회의 스물다섯, 아홉 번째 예수님의 속죄사역은 반복되어야 하는가 라고 하는 주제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예수님이 두 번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는가, 이런 참 엉뚱한 그런 질문도 할 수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예수님의 속죄사역이 최종적이었다, 속죄사역에 부족함이 없다는 사실을 오늘 밝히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예수님의 속죄에 대한 이 은혜를 캐톨릭의 견해, 알미니안의 견해, 그리고 개신교의 견해로 세 가지 대답을 좀 나누겠습니다. 첫째, 로마 카톨릭의 태도를 보면 세례받은 신자는 세례 이전의 원죄와 본죄의 죄책은 제거함을 받는다. 그래서 세례를 영세로 구원과 연결시킵니다. 그러나 세례받은 이후의 범죄를 고해하고 또 고행과 내세의 연옥의 고초를 받아서 해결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철저히 인본주의적인 그런 시각이죠. 인간의 공로사상에 입각한 태도인 것입니다. 또 알미니안파의 주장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속죄사역은 그 자체로는 완전하나 그것이 내게 효과가 나타나기 위해서는 내 자신이 그 진리를 선택하느냐 안 하느냐의 자유의 의지에 달린 것으로 본다라고 하는 차원입니다. 이 알미니안파의 이 주장은 오늘날 웨슬리안의 신학에 깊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자유의지를 통한 신앙 고백이 중요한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경의 주장이라고 했지만은 이것이 이제 보편적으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뭐 예수님의 속죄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성도들의 정죄를 제거하지만 고난은 죄책을 없애기보다는 연단으로 본다는 겁니다. 성경에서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담당하셨기 때문이죠. 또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 보면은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여기서의 심판은 정죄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으로 이 땅에서 죄의 사함을 받은 이 은혜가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는 이런 약속의 말씀과 함께 확신을 갖게 되는 겁니다. 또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 이하에 보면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했습니다. 결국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 정죄는 결국 연단받는 이런 과정을 겪는 것이지 결코 심판을 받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아, 예수님은 두 번째로 보혈을 통해서 우리 모든 죄를 정결케 하고 단 한 번의 제사로 우리 안에 완전한 의의 길을 걷게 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 절에 보면은 너희는 그 안에서 예수 안에서 충만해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주님이 우리의 다스림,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 되시면 바로 우리는 그 안에서 완전한 의를 이루는 것이죠. 어, 히브리서 십 장 십이 절 십사 절에 보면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다. 더 이상 속죄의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한 번의 제사라는 말이 속죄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속죄를 나타내는 영어 atonement는 at one moment, 이것의 합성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 한 번의 속죄로 영원한 효과를 내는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보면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바로 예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는 속죄의 은혜를 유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예수님의 피 한 방울은 하늘에 있는 모든 천사들의 죄를 용서하고도 남는 능력이 있다. 좀 과장스럽게 들리지만은 그러나 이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이렇게 강조한 것이죠. 구원을 얻기 위해서 인간 편에서는 믿음이 요구됩니다. 그러나 이 믿음도 자기의 본래부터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어서 구원 얻은 이 그 믿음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믿는 것이기 때문에 구원 얻음에 있어서는 인간 편에서 아무런 공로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말씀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믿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속죄 사역은 완전한 칭의와 영생에 나아갈 권리의 근거인 의를 조성하심에 완전하셨습니다. 에, 그러므로 우리의 칭의의 사역에 있어서 인간적인 어떤 만족의 개념을 도입하는 것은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신 구속주의 영광을 가리우는 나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하나님의 형상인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말씀으로 붙드시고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신을 가지고 우리 예수님의 속죄 제사는 단 한 번에 이루어졌고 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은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완전한 의로 나아가게 하는 은총입니다. 절대 인간의 공로에 의해서 참으로 속죄될 수 있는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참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날마다 여러분의 가정을 깨끗게 하고 보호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